어이, 어떻게 물이고 어떻게 에탄올인지 어, 모르시겠죠 이제, 그죠? 음. 자, 제가 영수증 두 장과 그리고 번호표 두 장을 지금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 이제 영수증도 그렇고 번호표도 그렇고 우리가 늘 종이를 또 사용하고 어, 거기에다가 잉크젯 프린터라든지 혹은 또 토너가 들어가는 프린트 같은 경우에는 잉크가 요 글씨 부분만 잉크가 묻는 거잖아요. 그죠? 음, 아니면 뭐 토너가 묻어 있다든지 음, 그런 거고, 음, 얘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사실 영수증 종이, 이른바 감열지, 번호표도 마찬가지고 이런 감열지는 어떻게 되냐 하면 전체 염료 입자가 다 깔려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만 보다 보니까 전체에 이렇게 염료 입자가 깔려 있다는 걸 생각을 못 해요. 자, 그래서 확실하게 잘 볼 수 있도록 제가 음, 자, 불로 한번 어, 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자, 이게 열이 닿으면은 여기에 깔려있던 염료 입자가 바바바박 터지는 거죠. 그죠? 어, 그리고 또 발색 촉매제로 바로 비스페놀 A가 깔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색깔이 잘 나타내지도록 이제 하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음, 그런데 그러한 이제 발색 촉매제로서의, 아이고 더럽게 안 집힌다. 그죠? <laughs> 자, 어, 발색 촉매제 역할을 하는 이 비스페놀 A가 영수증 무게의 약 한 일 내지 이 퍼센트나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도 이제 또 한번, 어, 요렇게, 음. 자, 뭔가 예술적인 모양이 나왔습니다. 어, 그러니까 사실 전체에 이렇게 염료 입자가 깔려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거죠. 자, 번호표. 어, 이거 좀 알려지기 전에는 이 번호표 같은 경우에도 사람들이 입에다가 물고 있는 경우도 되게 많았어요. 네, 여기는 요 파란색인 경우에는 이제 파란색 잉크가 다 이제 깔려 있다 보니까, 어, 얘도 나름 또 예쁘다. 어, 자, 어휴, 불 붙었어, 불 붙었어. <laughs> 자, 이렇게 불이 붙을 수도 있다는 것도 보여드리고, 어. 아, 그리고 제가 옆에 소화기를 다 준비를 하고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불나니까 순간 당황하긴 했어, 사실. 음. 자, 저는 이렇게 옆에 이렇게 그 소화기를 준비를 해놓고 찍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불로 뭔가를 이제 하겠다 할 때는 반드시 소화기를 준비를 해놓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어, 방금 이제 불로 실험했는데 사실 여기에다가 알코올을 가지고 어떤 처치를 할 거라서 알코올을 멀리 멀리 뒀었어요. 거의 이제 이제 알코올을 가져옵니다. 음, 그런데 하나는 물이고 하나는 에탄올이에요. 그런데 보시기에 어떤 게 물이고 어떤 게 에탄올인지 모르시겠죠? 어, 저는 잘 알거든요. 어, 왜냐? 제가 부었지 뭐. 어, 그리고 사실 냄새를 맡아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섞어도 어, 자, 어, 어이, 어떤 게 물이고 어떤 게 에탄올인지 어, 모르시겠죠 이제, 그죠? <laughs> 음, 그런데 물하고 에탄올이 뭐가 다른지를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냐 하면요. 근데 두 개를 막 섞었더니 내가 어딘지를 모르겠어. 자, 그럴 때는 냄새를 맡아보면 되죠. 그런데 사실 이 냄새 맡을 때 그냥 코로 푹 대고 맡지 말고 항상 이렇게, 어, 바람을 일으켜서 슬쩍슬쩍 간접적으로 맡아주시면 됩니다. 어. 자, 얘는 어떻게 되느냐. 또 내려오니까 뭔지 모르겠죠? 네, 그런데, 어, 자, 뭐 아무런 반응이 없다, 그죠? 네, 얘는 물이고요. 물은, 어, 지금 그 적셨을 때 영수증에서 이 감열지에서 어떤 반응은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에탄올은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자, 이렇게 오, 내 이름 쓸 수 있어, 내 이름. 음. 자, 어, 칸이 좁아서 제 이름을 두 글자로 적었습니다. 이렇게 에탄올에 의해서는 그 감열지에 염료 입자가 있었던 부분 이렇게 샥 사라지는 걸 볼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비스페놀 자체도 비극성, 어, 무극성이라고 얘기하는데 물하고 친하지를 않아요. 그러면 알코올 성분에 의해서는 조금 또, 또 그 상대적으로 더 잘 녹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제 이름을 이제 쓸 수도 있었고, 만약에 자, 이렇게 뿌린다. 이거는 소독 에탄올이거든요. 어, 뿌렸다. 그러면은 순식간에 샥 그 염료의 색상이 사라지는 것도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파란색은 어떻게 되느냐? 자, 파란색도 색상만 다를 뿐이에요. 잉크의 색상만 다를 뿐이지 뭐 이게 특별히 뭐 이건 친환경이야 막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파란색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에탄올에 반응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네. 어. 우와, 뭐 샥 없어진 것처럼 보인다. 그죠? 그리고 영수증을 만약에 뒤집잖아요. 그럼 뒤집어서 보게 되면은 자, 지금 막 이렇게 불로 완전히 지져서 시커멓게 됐지만 뒷면에는 거의 티가 나지 않잖아요. 물론 이제 에탄올에 의해서 적셔진 부분은 좀 티가 난다. 그죠? 어, 하지만 이 염료 입자가 깔려 있고 그 다음에 또 이 염료 입자의 그 염료 입자가 터질 때 그 색상을 잘 나타내기 위한 발색 촉매제로 역할하는 비스페놀 A는 영수증의 앞면에만 깔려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정말 이거는 꼭 필요하다. 어, 이 영수증은 내가 나중에 뭔가 계산을 해봐야 돼 할 경우에는 요렇게 어, 뒷면이, 어, 자, 뒷면이 보이도록 접어주시게 되면은 앞면이 완전히 감싸지게 되잖아요. 요런 식으로 접어서 보관하게 되면 그나마 이제 상대적으로 안전하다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고요. 물론 그래도 보통 영수증이 롤로 이렇게 말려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뒷면이라고 해서 완벽하게 안전하다고 얘기하기는 어려운 면이 있긴 합니다. 왜냐하면 롤로 감겨져 있을 때 서로 접촉을 하잖아요. 어, 그래도 그나마 상대적으로 안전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실험에 사용한 에탄올은 소독용 에탄올로 약 팔십삼 퍼센트 어, 에탄올 수용액 상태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자, 만약에 이건 손소독제예요. 시중에 파는 손소독제는 약 한 육십 내지 칠십 퍼센트 에탄올 어, 이 들어있는 상태거든요. 그런데 자, 이 손소독제도 지금 발라보게 되면 오, 정말 바로 이 감열지와 반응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손소독제 에탄올 성분 때문에 어, 아예 지금 이 염료 입자들이 마치 사라진 것처럼, 어, 없어지는 것처럼 녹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요즘에는 뭐 비행기 좌석표도 마치 영수증 같은 형태로 받게 되잖아요. 근데 그것도 역시나 감열지거든요. 그래서 손소독제로 막 소독을 하고 나서 감열지인 그 자, 비행기 좌석표를 만졌더니 <laughs> 좌석표에 숫자가 지워져서 내가 어디에 앉아야 될지를 모르셨다는 그런 이제 얘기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어, 손소독제 속의 이 에탄올 성분과 반응을 할 때 또 비스페놀 A가 물에 잘 녹지 않는 비극성 물질이다 보니까 이 에탄올 성분에는 조금 더 많이 녹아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녹아 나오게 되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느냐? 손에 흡수되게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영수증뿐만 아니라 어, 요런 이제 어, 제가 택배 박스에서 윗부분 요거 요거 잘라냈거든요. 요런 이제 이 택배 용지는 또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다가 한번 또 역시 음, 열을 한번 가해보도록 할게요. 어, 자. 마찬가지로 감열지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워낙에 위험한 시기에는 어떻게 하냐면 이런 어, 그 택배가 오게 되면은 소독을 해야 된다고 또 이제 에탄올을 막 뿌리시기도 하잖아요. 어, 그러면 요 이제 이 그, 어, 지금 <laughs> 매직펜으로 가려놓은 게 지금 녹고 있는데, 이 매직펜 같은 경우에도 유성 잉크이다 보니까 에탄올 성분에 의해서 잘 녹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감열 잉크 성분들도 같이 이제 녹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요런 이제 이 택배에 어, 그에 붙여놓은 이런 라벨들도 감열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도 역시나 비스페놀 A 혹은 에스에프가 사용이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평소에 만약에 우리가 이 손으로 막 만졌다, 어, 더구나 이제 뭐 핸드크림이라든지 손소독제를 어, 또 이제 사용한 직후에 손으로 만졌다 그럴 경우에는 손을 깨끗하게 닦아 주셔야 된다는 것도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영수증뿐만 아니라 요런 이제 택배의 라벨도 바로 감열지였어요.